아, 트윈 플레임이랑 소울메이트는 좀 다른 개념인데요. 어, 소울메이트는 안 힘듭니다. <laughs> 소울메이트는 평화롭고요. 자연스럽고 진짜 친한 친구. 와, 진짜 저 사람은 처음부터 어떻게 이렇게 나랑 잘 맞을 수 있지? 물 흐르듯이 흘러갈 수 있지? 하는 관계인데 트윈 플레임은요. 이렇게 분리 기간을 겪으면서 사람이 뒤져갑니다. <laughs> 나를 죽여놓는 거, 나를 불사조 만드는 거, 나를 죽여서 재가 되어 새가 되어 태어나게 하는. 그래서 트윈은 나를 진짜 몰아붙여가지고 그 어떤, 그 어떤 사람도 못한 성장을 하게 만드는 거. 그런 게 트윈입니다. 근데 저는 뭐 그렇게 돌을 닦는 것도 웰컴입니다. 제가 깨져서라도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뭐 그것도 나쁘지 <laughs> 않은 것 같아요. 이미 하고 있어가지고. 이게 몇 가지 그게 있거든요. 저는 한 번도 낭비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.